아, 아, 앉아. 뭐 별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오면서 제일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그냥 팔찌를 줘야겠다 이러고 가져왔어.
응.
<laughs> 근데 이게 뭐 자석 팔찌인데 <laughs> 건강에 좋은 팔찌야.
진짜예요?
해봐. 하면은 아, 이렇게 줄여, 줄여, 줄여도 돼.
어, 네. 어, 네.
자,
<laughs> 감사합니다.
이렇게 가져가.
음. <laughs> 그냥 고마웠어요. 저는 이런 선물을 받아보는 것 자체가 처음이어가지고 남자한테. <laughs> 그래서 되게 특별하기도 하고 네, 뭔가 한여름밤의 꿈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 솔직히 몇 표 받았어? 세 표?
솔직히?
응.
아, 나 항상 솔직해. 나는 왜 내가
아, 빵표는 말이 안 되잖아. 내가 오빠를 아
한 표 받았어, 한 표. 어, 진짜야.
아니야. 세 표 받을 것 같은 받은 것 같은데.
한 표 받았어.
세웅의 선택은 선주가 아닌 지연이다.
사실 제가 처음 마음은 이제 선주 씨였는데 그래도 사람이 자기한테 이렇게 좀 관심을 보여주고 하면은 더 끌리게 되잖아요. 그래서 말하는 거나 이런 게 좀 지연 씨가 귀여워서 그 순간에 이제 제일 생각나는 사람을 한 건데 모르겠어요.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마지막으로 LIKEY 한번 보여주고.
레이키.
아. 나 일 분만 해도 돼요?
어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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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해봐.
일 분만 한다고?
준비해요, 준비해.
아, 귀여워.
머리 풀어줘봐.
더워서.
이렇게. 어, 잘한다.
잘한다.
아, 귀엽다.
마무리가 좋네. 마무리가 좋아, 마무리가.
아, 내가 너무 어필을 못했나? 일 박 이 일 동안 내가 뭘 너무 안 한 것처럼 보였나? 나를 돌아보는 시간. <laughs> 나를 돌아보는 시간.